아까 우리가 개인회생하는 사람과 부자 기준 나눌 때 오십 배 정도 된다고 했잖아요. 여기서도 단지 십억 원 되는 부자와 자산이 삼백억 원 되는 사람은 거의 한 삼십 배 차이가 나는 거죠. 여기서도 격차가 엄청 큰 거죠. 이 부분이 이제 제가 개인회생을 하는 분들, 파산을 하는 분들이 회생의 기적을 위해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인데 바로 뭐냐?
변호사님은 그럼 부자인가요?
저는
우리가 맨날 개인회생을 다루다 보니까 빚지고 망하고 <laughs> 그런 우울한 얘기만 하는데 회생의 기적이니까 개인회생을 하고 부자가 될 수도 있잖아요.
네. <laughs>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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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네.
어, 우리 부자가 될 거니까 부자에 대한 이제 우리가 될 그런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네. 음.
희망찬 얘기를.
음, 그럴게요. 최근에 제가 우연히 굉장히 좋은 자료를 봤어요. 케이비금융그룹에서 내는 한국 부자 보고서예요. 이게 매년 발표되고 있더라고요. 일단 이들이 말하는 한국 부자는 금융자산을 십억 원 이상 보유한 사람이에요. 조금은 슬프지만 개인회생이나 파산하는 사람의 평균 자산은 이천만 원 정도 될 거예요.
오십 배네요.
네, 오십 배가 되죠. 이들을 우리는 한국 부자라고 칭하기로 했어요. 이 숫자가 얼마나 되느냐? 이천이십사 년에는 사십육만 천 명이에요. 꽤 많죠? 인구의 영 점 구 퍼센트. 가장 많이 사는 곳은 당연히 서울이에요. 서울에 이십만 팔천팔백 명이 살고 있는데 다음으로 경기가 십만 명 살고 있고, 어떻게 보면 전국의 부자의 약 오십 퍼센트는 서울에 살고 있다. 인구 대비 더 많이 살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사십육만 명이 재산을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 전체 금융자산 규모가 이천팔백이십육조인데 참 흥미로운 게 있어요. 여기서도 찐부자와 그냥 부자가 갈리더라고요. 여기서는 자산가, 고자산가, 초고자산가로 분류를 했어요. 자산가는 사십이만 천팔백 명으로 약 구십일 점 오 퍼센트인데 이들은 십억 원에서 백억 원 사이의 재산을 가지고 있고요. 고자산가는 백억에서 삼백억 원 미만인데 이만 구천백 명으로 부자 중에 육 점 삼 퍼센트를 차지를 했고요. 초고자산가는 만 백 명으로 전체 부자 중에 이 점 이 퍼센트를 차지했어요. 아까 우리가 개인회생하는 사람과 부자 기준 나눌 때 오십 배 정도 된다고 했잖아요. 여기서도 단지 십억 원 되는 부자와 자산이 삼백억 원 되는 사람은 거의 한 삼십 배 차이가 나는 거죠. 여기서도 격차가 엄청 큰 거죠. 그렇게 쭉 봤을 때 부자 일 인당의 평균 금융자산은 자산가는 이십오억 원, 고자산가는 백육십팔억 원, 초고자산가는 천이백오십이억 원. 엄청 차이 나죠. 부자 사이에서도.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어떻게 부자가 됐는지도 궁금하잖아요. 그런 점이 여기 있었어요. 한국 부자의 부의 생애, 이렇게 해서 설명을 하는데, 한국 부자들이 생각하는 부자의 기준, 부자가 생각하는 부자의 기준은 총 자산이 백억 원 이상인 경우였고요. 이들은 평균적으로 마흔두 세에 종잣돈 칠억 사천만 원에서 시작을 했대요. 그러면은 여기서 수익을 어떻게 얻었느냐? 이들은 마흔두 세까지 사업 수익과 부동산 투자 수익으로 칠억 사천만 원을 마련을 했고요. 그 이후에도 사업소득과 부동산 투자가 주를 이루었어요. 부동산 투자가 주를 이루었다는 게 최근에 우리나라 추세를 반영을 하는 것 같아요. 부동산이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제 제가 개인회생을 하는 분들, 파산을 하는 분들이 회생의 기적을 위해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인데, 바로 뭐냐? 이들이 자산 증식을 위해서 활용한 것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소득 잉여자금, 그 다음으로 자산 배분 전략, 세 번째로 부채 활용입니다. 일단 부채 활용은 여러분은 고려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집중할 곳은 소득 잉여자금인데, 소득 잉여자금이라는 거는 내가 쓰는 것보다 내가 버는 게 더 많을 때 발생을 하잖아요. 그러려면은 기본적으로는 빚을 없애는 게 최우선이에요. 빚을 없애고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줄어든 지출을 그대로 유지를 한다면은 개인회생 이후에 돈이 모일 수밖에 없어요. 이것으로 여러분들은 소득 잉여자금을 마련을 하셔야 돼요. 이게 얼마가 됐든 간에. 그 다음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한국 부자들이 하듯이 사업으로서 수익을 내고 부동산 투자로서 수익을 낸다면은 여러분이 이들처럼 부자가 되지 말라는 법은 없거든요. 지금 봤을 때는 이 부자들이 너무나 멀리 있고 이들이 돈을 어떻게 벌었는지 알 수 없지만, 비록 이 시작할 나이는 차이가 있을지라도 누구든지 소득이 지출보다 많다면은 종잣돈을 마련할 수 있고, 그거를 통해서 투자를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동일한 기회를 얻을 수가 있어요. 이거를 꼭 기억하셔서 회생의 기적을 이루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준비해본 리포트였습니다.
변호사님은 그럼 부자인가요?
저는 마음이 부자입니다. <laughs> 네.
<laughs> 부자가 되고 싶다라는 어떤 계획이.
아, 저도 당연히 부자가 되고 싶죠. 저도 언젠가는 이런 보고서에 인터뷰를 하고 싶습니다. <laughs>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댓글 남겨주신 분께 추첨을 통해서 이 책을 보내드리고 있으니 자세한 참여 방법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